안녕하십니까, 타로강입니다. 현재 십일월 사일이죠. 사일, 사일. 자, 오늘 지금 미국 대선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날이죠. 지금 트럼프 대 바이든 아주 격전, 아주 전쟁터입니다, 지금. 자, 저도, 어, 이런 그 정치는 잘 모르지만 이 미국 대통령의 어떤 대통령이 나오냐에 따라서 전 세계의 어떤 방향성이 달라지고 어, 어떤 그 외교 관계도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모든 나라에서도, 나라에서 미국의 지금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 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타로로, 어, 누가 될 건지 한번 뽑아봤습니다. 뽑았는데 그렇게 지금, 어, 카드가 나왔죠. 자, 이렇게 두 개 중에, 어, 왼쪽에 있는, 어, 검의 퀸은, 어, 저기 뭐야, 트럼프로 나왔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에이스 소드는 바이든으로 나왔습니다. 딱 봐도 누가 승리할 건지, 어, 승리의 키워드는 누구한테 달려있는지 딱 나와 있습니다. 지금 뭐 바이든 같은 경우는 왕관을 차지했죠. 결국은 이 카드의 의미는 승리죠. 승리. 명예를 쫓는 뭐 승, 승리, 강한 목적 의식, 이런 내용을 뜻하는데 결국은 바이든의 승리로 돌아가지 않을까. 어, 제가 뽑아본 카드의 어떤 결과입니다. 자, 이로 인해서 우리 그 트럼프 대통령은 결국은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
어떤 노래가 들려올지 기대가 되네요. 나중에 제 레퍼토리에 추가시킬 수 있을지도.
이 대통령의 바이든이 되면서 본인은 아마도 많은 스트레스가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인간 세계에는 노래방이라는 장소가 있다고 하던데요. 꼭 경험해보고 싶은데.
아무튼 제가 뽑아본, 어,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될까요는 바이든의 결과로 나왔습니다.
자꾸 이야기가 새는구나. 그야 우리는 물속성이니까요. 새는 것도 당연하죠.
오늘 일단 최종적으로 결과를 보고 한번 다시 따져보겠습니다.
농담할 기분이 아니다. 어서 이 광대 노래.
감사합니다.